김정은에 공격적인 말 한다고 블랙리브 매터스가 우파인가? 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미국 대선을 바라보는 한국인의 정상적 시점은 양당 누가 돼도 무관하게 바라보는 것이겠다. 조갑제 씨는 미국 우파와 미국 좌파의 기준이 선명하게 있는데 김정은 중심으로 편을 그리고 싶어한다. 그것도 아주 중공이 전해진 시족 윤리식으로 바라본다. 용어 혼란 전술인가? 고의로 개념 혼란을 일으켜 소통 왜곡을 촉진하나? 몰라서 저러나? 가장 사실에 가까운 것은 천도교에만 맞으면 헌법이 파괴되고 우파 사회의 소통이 전부 빠그러져도 아몰랑하는 것이 아니냐 바라본다. 장기지속적인 조갑제 씨의 글쓰기 입장이 그러하다. 블랙 리브 매터스는 바이든의 입장은 아니나 바이든 지지 세력의 입장이다. 블랙 리브 매터스 시위에 이미 호남 혐오의 정서가 끼어서 미국 경찰이 된 한국 사람 을 야유하는 모습이 나타났다. 냉정히 말해서 북한 공산당과 미국 좌파는 다르다. 그러나 북괴를 지원하는 deep state 세력의 장기 추세와 놓고 볼 때 바이든이 김정은의 공격적 어휘를 하는 것에서 진정성 문제도 트럼프의 김정은 자세와 막상막하이지 싶어진다. 한마디로 미국인들은 중공을 미워하고 한국인을 여야 안 가리고 피곤해한다. 그 피곤해하는 중심에는 조갑제 씨가 있다. 국민의 죄가 없다. 조갑제 씨의 죄가 많다. 트럼프는 law and order를 반복했다. 미국은 삼과 분리가 된 관행화된 규율을 인정한다. 기독교 정서에서 멀어진 미국이라고 해도 여전히 미국 사회를 지배하는 것은 그런 원칙이다. 반면에 블랙 리브 매터스는 동방 기독교식 유대인 정서와 밀접하다. 유대 헬레니즘의 개방적인 기독교 정서다. 특히 흑인 폭동에 있어서 에피쿠로스적 쾌락주의에 이어진다. 물론 한국 우파는 트럼프가 당선되고 한국에 손절하면 어쩌냐? 걱정을 한다. 그러나 1968혁명의 정서의 연장선상에서 블랙 리브 매터스가 있는 것을 이제는 알 사람은 다 알고 있다. 이건 그냥 단순히 미국 문제이고 말하면서 손절하며 분리를 하는 것에 70대 노인은 먹혔다. 이젠 먹히지 않는다. 물론 북한 공산당은 사대부 공산주의로 국제 좌파 라인에서는 이단이다. 같지 않다. 조갑제 씨의 우파 좌파 기준법이 미국의 잣대와 완전히 다르다. 아직도 기억이 난다. 제일 고통스러웠던 박선영 교육감 때 백모 박성현 씨가 이제까지 해온 교육학 원론을 싹 다 무시하며 천도교 믿음 공식으로 새로 씌우려 는 의지였다. 조갑제 씨는 백모가 하는 사고의 연장편에 있다.
기독교라고 주장하나 기독교의 사고가 아니다. 트럼프는 한국의 주둔비 인상을 말하는데 그 초점은 계약 관계를 말한다. 반면에 조갑제씨는 김정은을 막는데 이용 가치로 미국을 본다. 우파는 노장층에서 노장의 연륜이 없다. 미국 deep state 쪽이 이런 이용가치의 시점을 잘 봐줄 수 있다. Deep state 쪽 이런 이용가치의 시점을 잘 봐줄 수 있다. Deep state 쪽은 권력만이 우선이다. 국민이 대체 무슨 죄가 있길래 한국 국민의 기본권이 극도로 피로해진 미국 관료들과 좌파 간의 흥정 도식에 있어야 할까? 다시 강조하지만 북한 공산당과 종북 좌파는 국제 좌익 조직에서 이단이다. 지난 4.15 부정선거에서 미국 민주당과 콜라보를 기억할 사람은 다 안다. 물론 트럼프와 좌파의 콜라보도 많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조갑제씨 주도 이후에 이런 처참한 양쪽 모두에서의 실패다. 조갑제씨의 판단을 신뢰하지 못하겠다는 쪽이 있을 수 있다. 한국인에게 law and order는 정도령 빨고 줄서기뿐인가? Law는 귀족의 안전도구뿐이며 전라도식은 죄악이고 경상도식은 천사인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